유년부 친구들 안녕!
유년부 친구들 안녕! 드디어 기다리던 다가왔습니다.
기다리고 여름성경학교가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캠프에 가지는 못하지만 팔월 한 달 동안 특별한 여름 성경학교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 더운 여름에도 지치지 않고 말씀 배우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도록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해요. 열심히 참여하고 미션을 완료하면 선물도 받고 우리 믿음도 쑥쑥 자라겠죠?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예요.
네, 친구들 여름성경학교 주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변화의 주인공이에요. 요나 이야기를 통해서 요나와 니느웨가 변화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성경학교를 통해 변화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미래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우리 공과 공부할 때 어떤 준비물이 필요했었죠? 바로 성경책과 공과 공부 교재가 필요하죠.
성경책이요. 네.
우리 공과 공부 교재는 미리 선생님들이 전달해준 노란색 가방 안에 들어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거 준비해서 다시 한번 음, 모여볼까요?
네. 오늘 배울 말씀은 요나서 일 장에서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네. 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신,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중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아멘.
아멘. 그럼 친구들 이제 공과를 펼쳐볼까요?
자, 일과 요나의 고집, 마음 열기 부분을 봐주세요. 이 질문에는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었던 내용을 가볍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일 번. 요나는 어떤 선지자였나요? 선생님?
음, 네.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네.
그럼 선생님, 요나가 억울했던 이유가 뭘까요?
어, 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니느웨는 어, 앗수르의 수도였, 수도였던 곳인데 거기가 이스라엘의 원수였, 원수 나라였대요. 그래서 요나도 그래서 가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우리 삼 번에 마침 배를 만났을 때 느낌이 어땠을까요?
네. 음, 어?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리네. 얼른 도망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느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 질문에 대한 우리 원래 생각했던 것들이 싹 틔우기를 한번 알아보면서 아, 그 어땠을까? 진짜 요나 마음은 어땠을까? 한번 알아보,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첫 번째 공과 공부 시간이에요. 공부 시간이 되면 갑자기 물을 마시고 싶고 막 피곤해지는 친구 있나요? 엄마가 시키는 일은 하기 싫고 반대로 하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나가 바로 그 청개구리의 고집쟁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저 니느웨 성에 가서 나의 뜻을 전하여라.
니느웨 성의 사람들이 죄악을 많이 지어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는 것이었어요. 그 말씀을 전하는 일을 요나에게 맡기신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나는 그 일이 하기가 싫었어요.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 그 사람들이 회개해서 벌을 받지 않을까 봐서요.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벌을 받기를 바랬어요. 니느웨 성은 이스라엘 나라의 원수인 앗수르 나라의 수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니느웨와 반대 방향이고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도망을 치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배가 바다를 항해하는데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고 높은 파도가 일어났어요. 배가 곧 부서질 것 같았어요. 그럼 배에 탄 사람들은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겠죠? 그래서 배의 선원들은 배가 뒤집어지지 않게 하려고 배에 있던 물건들을 바다에 버렸어요. 그러나 풍랑은 계속해서 거세게 일어났어요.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자신들이 믿는 신들에게 빌었어요. 아무리 빌어도 풍랑은 더욱 거세지고 배는 곧 뒤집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기 위해 제비를 뽑았어요. 배 아래층에서 깊이 잠을 자고 있던 요나가 제비에 뽑혔어요. 요나는 자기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도망가서 이렇게 큰 폭풍을 만나게 된 것이고 자신을 바다에 던지면 바다가 조용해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풍랑이 거친 바닷속으로 요나를 던지면 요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나를 던지지 못했어요. 그런데 파도가 더 거칠어지고 곧 배가 뒤집힐 것 같아서 사람들은 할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바다는 잠잠해지고 배는 안전해졌어요. 그럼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죽이실 계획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시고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어떻게 요나가 살아서 나오는지는 이과를 기대해 주세요. 친구들, 그럼 이제 꽃 피우기로 넘어가 볼게요. 싹 틔우기를 잘 들은 친구들이라면 쉽게 풀 수 있어요. 아래 보기에서 단어를 골라 빈칸을 채워보세요. 일 번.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큰 성읍 어디로 가라고 하셨어요? 정답은? 네, 맞았어요. 니느웨예요. 이 번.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어디 어디로 가는 배에 탔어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 맞았어요. 다시스예요. 삼 번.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어디 위에 내리셔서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어요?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바다예요. 사 번. 누구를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쳤나요? 네, 맞았어요. 요나예요. 아, 문제가 너무 쉬웠나요? 모두 다 정답을 맞추었나 봐요.
우리 친구들 다음은 열매 맺기로 넘어가 볼까요? 열매 맺기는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는 요나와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어요. 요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음, 선지자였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 수 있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을 오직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여기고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가 구원받는 것이 싫었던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하나님의 마음.
네. 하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기를 원하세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아, 친구들, 지금까지 요나 이야기를 통해서 고집쟁이였던 요나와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았어요. 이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시간이에요.
네, 우리도 요나처럼 하나님의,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도망가고 숨기고 싶은 마음이 있지는 않았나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마음이 더 중요하고 우선이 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걸 생각하지 못하는 건 아닌가요?
잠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 나의 마음을 생각해 볼게요.
어, 친구를 미워했던 마음,
어, 엄마한테 거짓말했던 거?
음, 핸드폰을 많이 보고 티비를 많이 보았던 마음,
어, 그리고 혹시 다른 친구랑 싸우거나 질투했던 마음들이 있다면 그 마음들을 잘 생각해 볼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준비물 꾸러미에 들어있는 기도카드에 우리 적어보도록 할게요.
나의 회개, 회개 기도를 적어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럼 이번 공과 미션 완료! 자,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한 것을 고백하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해 줄게요.
자, 그럼 이제 기도로 오늘의 공과 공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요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요나가 고집을 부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르실 거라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저희들의 부끄러웠던 모습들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